11월 제철 옷장 시작하겠습니다. 매달 계절이 바뀔 때 그 계절에 맞춰서 저희 옷을 어떻게 코디할지 보여드리는 제철 옷장입니다. 코디 위주인 것도 있는데 사계절이 온도가 굉장히 미세하게 다 바뀌었잖아요. 그 미세하게 변한 온도에 맞춰서 어떤 옷을 좀 매칭하면 좋을지가 이 컨텐츠의 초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어울리는 품목으로 뽑은 거는 플리스 제품과 기모스웨트 제품, 그리고 다운 베스트 필드 파카까지입니다. 그 정도면은 11월 날씨에는 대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희가 대략적으로 입어봤고요. 차례대로 이 온도를 느끼면서 <laughs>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돼서 좀 눈에 보이는 품목들이 있나요? 저희 옷 말고도?
저는 요즘에 좀 자주 보이는 11월 달에 착용하신 아우터들은 플리스들도 좀 보였고요. 그리고 경량 패딩? 경량 패딩 정도? 헤비 아우터는 아직은 안 보이고 저처럼 뭐 이렇게 M65 필드 파카 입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모자를 <laughs>
그러니까 모자가 잘 어울리셔가지고.
저도 승원님 말씀대로 경량 패딩이랑 파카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근데 저는 그럼에도 추워서 이런 방한용품 같은 비니나 넥워머 그리고 장갑 이런 것들을 더해서 보온성을 좀 높여주는 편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풀오버도 좀 보이지만 저는 아우터류의 플리스도 보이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요즘 제일 많이 보이는 건 저도 조금 가벼운 파카나 경량 패딩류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경량 패딩까지가 제철 옷장에 맞을 것 같은데 저희가 준비한 경량 패딩이 거의 품절이 돼서 괜히 보여드리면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경량 패딩은 뺐습니다. 나머지는 들어가서 스타일링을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플리스 제품을 입어봤습니다. 플리스 풀오버를 입어봤고요. 안에는 저희 기모 스웨트 후드 집업 매칭해봤습니다. 그 안에는 코튼 라운드 니트 입었고요. 안에는 <laughs> 이너 티셔츠 입었습니다. 이렇게 네 겹 레이어링을 하면은 아우터 없어도 오늘 날씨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플리스 풀오버를 2년째 이제 발매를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조금씩 보완이 돼서 올해는 굉장히 좀 퀄리티적으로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저는 옷에 100점을 줄 수 있는 옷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든 개인의 취향이 안 맞을 수도 있고 퀄리티적으로도 찾아내자면 패턴이든 원부자재의 조화든 이게 틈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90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게 다년간 많이들 찾아주시면은 그걸 계속해서 보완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올리브 컬러를 입어봤는데 올리브 컬러 자체가 데님이나 블루 컬러랑 매칭하면 저는 굉장히 좀 조화롭다고 생각을 해서 자주 매칭하는 컬러 배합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3사이즈 입었고요. 저희가 품을 좀 여유 있게 가져가는 편이라서 안에 이렇게 후드티랑 니트를 레이어링 해도 크게 불편함 없는 상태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도 플리스 풀오버 입었고요. 브라운 색상 2 사이즈 전 착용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른 플리스 집업이나 플리스 베스트보다는 조금 더 코디의 범용성이 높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정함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후드티랑 저는 코디를 했는데 이 후디뿐만 아니라 셔츠랑 매치해줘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어서 방금처럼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브라운 색상이 조금 더 웜 톤에 가까운 색상인 것 같아서 저희 이번에 출시되는 코듀로이 팬츠의 전체적인 색상이랑 또 제가 입고 있는 이런 베이지 색상 그리고 뭐 데님 색상 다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처럼 이렇게 후디랑 매치할 경우에는 이런 비니나 귀여운 걸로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fluffy 플리스 브이넥 집업 자켓을 입었고요. 1사이즈를 입었고 저는 샌드 베이지 색상 착용했습니다. 제가 원래 작년까지는 진짜 all black으로 많이 입었던 것 같거든요. 올 겨울에는 조금 이런 색깔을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의류들도 좀 other 컬러들을 좀 사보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계속 출시됐을 때부터 끌림이 있었어요. 좀 곰 같기도 하고 제가 레이어링을 그렇게 크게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원래. 근데 이 제품은 레이어링을 하기 위해 제작된 제품 같아서 껴입기가 되게 좋아요. 마구마구 껴입기가 좋고, 그리고 품 자체가 넓고 짧은 디자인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런 옷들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저를 봤을 때는 그렇게 입었을 때 만족도가 있더라고요, 저 자체가. 아까 전에는 이너 반팔 티셔츠만 입고 위에 걸쳤는데 그렇게 흐르는 듯한 느낌도 좋고요. 이렇게 안에 하프 집업 스웨트셔츠를 입었는데 이렇게 입었을 때도 아직도 품에 좀 여유가 있거든요. 더 껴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안에 예를 들어서 뭐 모크넥 티셔츠라든지 조금 하이넥 이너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입고 안에 히트텍 같은 <laughs> 내복 같은 거 입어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싶고요. 이런 옷이 찾으면 진짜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런 디자인 안에서도 조금 많이 덜어낸 편이거든요. 그래서 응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플리스 제품들 중에 가장 이너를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 경량 패딩 있잖아요. 경량 패딩 위에 저는 걸쳐도 되게 멋지거든요. 이런 제품은 색깔을 잘 맞추면은. 그런 측면에서 이거는 한겨울까지도 계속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할인하는 김에 저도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는 컴포트 다운 베스트 제품을 입어봤고요. 저 같은 경우는 1사이즈를 입었고 준희님 같은 경우는 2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우선 저는 이렇게 입은 이유는요, 컴포트 다운 베스트 하면은 딱 이너로 뭐 입을지가 좀 그려지는 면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헤비한 sweat이라든지 조금 헤비한 이너들 있잖아요. 니트라든지 좀 스웨터 같은 그런 거 아니면은 후드티, 좀 온즈가 높은 좀 무거운 그런 게 떠오르곤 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뻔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생각을 조금 바꿔본 게, 그 패딩 중에서도 베스트가 따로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경량 패딩 위에 이게 reversible이다 보니까 이 면으로 경량 패딩 위에 이렇게 입으면은 활용도가 되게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입어봤고요. 실제로 정말 따뜻합니다. 이렇게 입으면 그냥 다운에 다운을 입는 격이라서 좀 생각을 많이 열어보고 코디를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베스트 제품 자체가 정말 한겨울만 아니라면은 충분히 겨울 시즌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두꺼운 스웨터에 그러니까 이 정도만 챙기셔도 충분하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만약에 <laughs> 자차가 있었다면은 저는 이런 제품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차에 두고 좀 추우면 입고 잠깐 밖에 나갈 때가 더 많으시니까 그럴 때 잠깐 걸치고 이런 용도로도 되게 좋고, 뭐 아웃도어적인 스타일링이나 techwear적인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품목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여러 방면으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안에 코지 울 캐시미어 round neck 니트랑 relaxed 플리스 집업 그리고 comfort 다운 베스트를 착용했습니다. 개인적으로 11월이 패딩을 입기에는 조금 애매한 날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낮 기온이 그 10도 초반대까지는 올라가다 보니까 아침 저녁에는 좋지만 낮에는 어쩔 수 없이 벗게 되는 그런 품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다운 베스트 하나 있으면 11월 달에 잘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입어봤습니다. 저는 지금 relaxed 플리스 집업 올리브 색상이랑 comfort 다운 베스트 올리브 색상 두 가지 모두 다 올리브 색상으로 착용을 했는데 조금 연하고 진한 그런 컬러감이어서 tone on tone 매치로도 잘 활용을 하면 되게 이쁘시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코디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지금은 제가 저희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랑 레드윙을 신었지만 코듀로이 팬츠나 뉴발란스 같이 조금 캐주얼한 그런 무드랑 함께 가져가 주셔도 되게 잘 어울리는 룩이니까 다양하게 조금 코디를 해보시면서 11월 달을 더 즐겁고 풍성하게 <laughs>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코튼 나일론 필드 파카, 저는 블랙 색상으로 입어봤고 수원님은 올리브 색상으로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저번 주가 입동이었잖아요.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질 것 같은데 그럴 때 저는 활용하기 좋은 아우터가 이런 품이 넓어서 좀 안에 많이 껴입을 수 있는 그런 품목들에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저는 레이어링을 좀 즐겨 하는 편이어서 지금 3사이즈로 조금 넉넉하게 착용을 해봤고요. 안에는 저희 브이넥 플리스 베스트랑 그리고 플란넬 체크셔츠 아이보리 색상으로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보통 아우터를 착용하실 때 좀 더 보온성을 더해주기 위해서 플리스 베스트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희 브이넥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목이 올라오지 않아서 레이어링을 하기에 더 적합한 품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저희가 목이 올라오는 베스트만 냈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몇 분이 좀 이런 안에 레이어링을 했을 때 밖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베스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품목이고, 색감도 이 코코아 색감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서 저는 이런 체크 셔츠랑 같이 매치해주면 따뜻한 느낌이 나는 컬러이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레귤러 코듀로이 팬츠 2 사이즈 taupe 색상으로 착용을 해봤고요. 조금 전체적인 톤을 비슷하게 맞춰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저도 작년에 오리지널 M65 필드 파카를 되게 즐겨 입었었는데, 제가 아마 오리지널 모델 스몰 사이즈로 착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스몰 사이즈랑 저희 제품 3 사이즈가 좀 비슷한 실루엣으로 나오지 않나 하는 생각인데 맞나요?
약간 더 큰 느낌? 3 사이즈가 살짝 진짜.
3 사이즈가 좀 더? 맞아. 3 사이즈가 오리지널 스몰에 비해 조금은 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원래 이런 벙벙한 맛으로 입는 품목이잖아요. 그래서 사이즈 참고하셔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실 레이어링을 이렇게 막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보통 안에 후드티나 스웨트 셔츠 같은 거 많이 입는데, 성길님이 이렇게 입으신 거 보고 저도 좀 비슷한 느낌으로 입어보고 싶어서 제 머리 색깔이랑 비슷한 <laughs> smoky amber 색상. 이거 근데 레이어링 하기에 되게 좋은 셔츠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그 위에는 저희 플리스 베스트 브이넥 말고 저는 이렇게 목을 보호하는 걸 입어봤는데 밑에 살짝살짝 이렇게 내려오는 포인트가 되게 좋은 것 같고, 성길님은 브이넥으로 입으셔가지고 이렇게 드러내지 않는 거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너로 입었을 때.
네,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목까지 올라오는 또 플리스 베스트를 이너로 좀 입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덮고 이렇게 해주시면 확실히 목이 더 보온이 되는 느낌이어서 더 따뜻하게 레이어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저희 바지는 regular brushed 팬츠로 지금 좀 계절감에 맞게 좀 기모감이 있는 제품으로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코튼 필드 파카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S 사이즈도 입어봤고 M 사이즈 오리지널 제품으로 입어봤었는데 스몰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크고 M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작은 그 사이에 있는 게 지금 저희 3 사이즈 정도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M65 필드 파카는 원래 사이즈가 S 사이즈임에도 거의 한 105 정도 사이즈 감이어서 이렇게 조금 벙벙하게 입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착용하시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up해서 입어주시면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정 사이즈로 입어도 조금 세미 오버한 느낌이 나서 취향대로 조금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한 사이즈.
레이어링을 좀 이렇게 입어봤는데 그냥 이렇게 후드티 하나 입었을 때보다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저희 이너티, 플란넬 체크 셔츠, 플리스 베스트, 그리고 지금 내핏 이렇게 딱 입으면 아까는 되게 추웠는데 지금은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착용해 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11월에 들어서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고 저희 제철 옷장 11월 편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ne more note, one more breath, one more go is all I get this time around. One more.